오늘은 롱그린 고추로 고추 소박이 한번 담아볼 건데요. 밭에 갔더니 이렇게 홍고추가 예쁘게 익어서 홍고추랑 같이 우리 송TV의 아이디어를 넣어서 홍고추 또 롱그린 고추 같이 예쁘게 고추 소박이 담아볼게요.
오늘은 어느 밭으로 오신 거죠?
여기는 고추밭이에요.
아, 되게 기네요.
네, 여기는 일반 고추가 아니고 롱그린 고추. 생고추로 먹으면 아주 맛있는 롱그린 고추. 다 구경하세요.
요즘에 많이 찾으시는 고추네요.
맞아요.
롱그린 고추.
롱그린.
자, 롱그린 한번 보겠습니다.
왜 롱그린이라면 이렇게 길어요.
와, <laughs> 아,
이렇게 길어요. 작아도 이렇게 길어요.
너무 싱싱해요.
예, 아주 싱싱하죠. 윤기가 쫙쫙 나면서.
여기서 한번 먹어봐도 되잖아요.
먹어봐도 되죠, 당연히.
제가 먹어봐도 됩니까?
응, 드셔보세요.
주십시오.
얘는 무농약이라 바로 드셔도 됩니다.
네. 제가 요거 롱그린 고추 한번 먹어볼게요.
네, 드셔보세요. 식감이 어때요?
그냥 먹어도 뭐 맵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슴슴하지도 않고 딱 그냥 단맛이 나면서 너무너무 아삭해요.
네, 맞아요. 이게 슴슴하지가 않아요. 글쎄, 달콤한 단맛은 아니라도 그 고추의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심심하지가 않아요. 이 듬뿍, 그리고 식감도 입안 가득 차는 그런 고추예요. 저도 먹어볼게요. 아, 정말 달콤하네요.
카메라는 그쪽을 향하고 있지만 저는 계속.
<laughs> 정말 달콤하네요. 햇빛을 많이 받고 자라서.
지금이 한 2시 반, 3시 가까이 됐죠? 딱 간식으로도 좋네요. <laughs>
한번 먹으면요, 그냥 간식으로도 계속 손이 가는 고추예요.
와, 근데 주렁주렁 진짜 많이도 매달렸네요.
많이 달렸죠?
와, 너무 싱싱해요.
그리고 이제 풋고추로 먹을 때는 이 정도면 좋고요. 제가 오늘은 이 고추로 풋고추로만 먹기는 좀 아까워서 이걸 요리를 하려고 그래요. 무슨 요리를 하냐면요,
어떤 요리인가요?
고추 소박이.
우와, 고추 소박이. 잠깐만, 너무 앞에서 클로즈업 했나요? 이분께서 오똑팜, 오똑맘.
아, 너무 덥네요.
<laughs> 송혜자 오똑맘이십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똑맘입니다.
<laughs> 자주 뵐게요.
네.
우와, 근데 주렁주렁. 근데 무농약인데도 벌레가 거의 없어요. 전 너무 깨끗해요.
아, 있어요. <laughs> 벌레 있고, 네, 벌레 많아요.
없나요?
벌레 많아서, 예, 정말 무진 애를 써야지 무농약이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아니, 너무 잘 관리하신 듯해서.
왜냐면 천연 농약을 만들어서 주니까 많은 효과는 없어요.
우와.
그래서 우리 밭에는 참새떼가 굉장히 많아요. 벌레가 많으니까, 예, 참새가 계속 날아들어서, 예, 아주 그냥 심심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새소리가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이 나요. 아, 근데 요건 약간 또 30% 빠지는 거지만 요 옆에, 바로 옆에 이건 뭔가요?
아, 예, 예, 처음 심어봤어요.
얘는 뭔가요?
피망이죠.
요, 잠깐만. 피망이 이렇게 초록에서 노랑으로 바뀌어가는 건가요? 노랑 피망인가요?
그러게 이렇게 노랗게 익네요. 피망이 이렇게 안 따면 노랗게 익는 건가?
아, 이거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정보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거 처음 심어봐서,
이거는 베토벤님께 여쭤봐야겠네요.
예, 우리 베토벤님께 여쭤봐야 돼요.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얘도 일단 나중에 좀 공부를 해서 무슨 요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네. 이걸로 오늘 오이소박, 아니에요. 고추 소박이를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오이소박이는 정말 많이 들어보고 많이 먹어봤는데 고추 소박이는 어떤 음식이죠?
고추 소박이요.
그쵸? 처음 들어보시죠?
네.
고추 소박이 제가 만들어봤는데.
먹어보지도 못했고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이 이제 롱그린고추가 조금 더 통통하게 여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를 쭉 쪼개서 그 속에다가 속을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고춧가루는 하지 않고 시원하게 할 거예요.
아, 그럼 빨갛게 하지 않고 맑게 하는 건가요?
빨갛게 하지 않고. 네.
참, 또 어떤 비주얼의 음식이 또 어떤 맛의 음식이 나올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예, 오늘 이제 오이 소박이에, 고추 소박이에 넣을 고추는 이렇게 좀 통통하고 더 단단한 거. 그래야 식감이 아삭거리니까요. 제가 이런 것을 좀 따겠습니다. 단단한 거를 따겠습니다.
와, 고추, 사실 고추밭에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서 그때 많이 가보긴 했지만 어렸을 때는 기억이 안 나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는 또 너무 탐스럽고 좋네요.
네. <laughs> 따고 싶죠?
그때 막 일하기 싫어서 도망 다녔는데.
아, 고추도 따봤어요?
<laughs> 그럼요.
아, 내가 막내라 일을 안 시킨 것 같은데.
<laughs>
둘째인 나만 일한 것 같은데. 막내도 일을 했다고요?
밥벌이 해야죠. 밥을 먹으려면 일을 해야 했습니다.
<laughs> 아, 그랬구나.
자, 와, 벌써 이렇게 담겼네요. 자, 이런 약간 통통한 고추들로.
통통한 걸로 지금 골라 따는 거예요.
통통하다고 해서 또 이게 맵거나 또 그러진 않죠?
아, 좋은 질문이에요. 얘는 통통하다고 해서 맵거나 아직 그러진 않아요. 가을 되면은 얘도 이제 약이 올라서 그때는 좀 매워질 수 있는데 아직은 매운맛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됐나요? 와, 오동통하네요.
네, 오늘 이렇게 따서 가겠습니다. 네, 너무 많지만 필요한 만큼만 따서 가겠습니다.
자,
너무 더워요.
자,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우리 팜대장이 아주 알뜰해서 이쪽에 이렇게 배추를 심어놨어요. 쫙 보이시나요?
배추.
배추.
우와.
추석에 배추김치 담아드릴 배추예요.
아.
아, 이거 다 자라면 배추김치 담을게요. 이제 오늘은
이거는 그러면은 뭐 김장까지는 너무 멀고 추석에 담을 김치인가요?
네, 추석 배추고요. 김장 배추는 따로 심는 데가 있어요.
그럼 추석에는 이걸로 배추 김치를 담그시는 건가요?
네, 배추김치.
우와. 배추도 지금 끝이 안 보이네요. 저 끝까지.
네, 그만 오세요. 더워요. 빨리 가요.
아, 더 찍고 싶은데.
아, 그냥 오세요.
자, 여기는 또 다른 고추밭인데요. 고추가 좀 다르네요.
네, 이거는 이제 고춧가루용 고추예요.
아.
고춧가루를 만들. 이제 우리가 음식의 재료로 고춧가루를 많이 쓰니까 이 밭이 커요? 이런 밭이 3개, 고추밭이 있다 그랬잖아요.
우와.
그 중에 하나예요. 오늘 이 빨간 고추를 따는 건 이 빨간 고추가 고추 소박이 고명으로 들어갈 거예요. 색깔이 예쁘게. 네, 그래서 따는 거예요.
그렇군요. 와, 여기 고추도 튼실하네요.
네, 그렇죠?
와, 오똑맘은 음식 하시랴, 또 고객들, 가족들, 또 이렇게 랜선으로 만나시랴, 또 농장 관리하시랴, 진짜 쉴 틈이 없으시겠네요.
농장 관리는 사실 남편 팜대장이 하죠. 아, 이것까지는 제가 능력 부족이고 도와주니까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저 혼자는 다 못하죠.
팜대장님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거를 다 무농약으로 갖고 내려면 지금 보니까 여기서 진딧물이 있어요. 이 정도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렇게 완벽하게 진딧물 하나 없이 기른다는 건 무농약으로 말이 안 되는 거고, 이런 거 감수하고 가는 거예요. 왜냐면 수확량이 좀 줄고 그렇더라도 그거는 감수하고 가야지 다 욕심을 내면 이렇게 무농약 못하죠.
그렇지만 또 믿고 먹을 수 있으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안심되죠.
네네. 그래서 이런 것도 약간 비싸더라도 찾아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힘을 내서 하는 거죠.
그럼요. 그걸 알아주는 우리 오똑팜 가족들이 또 있으니까.
아, 맞아요.
어? 저도 오똑팜 음식 매니아고. <laughs> 와, 주렁주렁 아주 많이도 달렸고 또 빨갛게 잘 익어가고 있네요.
네. 네, 지금 익어가는 중이에요.
와, 정말 실해요.
여기 지금은 빨간 거 이렇게 골라서, 네, 골라서 따겠습니다. 이게 사실 진딧물 이렇게 자국이 좀 있죠. 닦으면 문제 없어요. 닦아서 쓰면.
이 고추는 매운가요? 롱그린 고추에 비해서?
이거는, 예, 이거는 맵죠.
아, 그러면은 이걸로는, 이 고추로는 고추 소박이는 안 되는 건가요?
이건 매운 거예요. 고추 소박이요? 이걸로요?
네, 같이 하면 참 모양도 예쁘고 칼라도 예쁠 것 같은데 너무 맵나요?
오, 오.
그냥 제 생각이에요. <laughs>
그래요? 오, good idea 같은데? 아, 그러면은 이렇게 파란 거 하나, 빨간 거 하나, 이렇게 소박이를 해보자고요?
너무너무 예쁠 것 같긴 한데 또 너무 매우면 고객님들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오, 매운 건 사실일 거야, 아마. 이건 안 맵지만 매운 게 사실이에요. 근데 좋은 생각 같아요. 왜냐면은 안 매운 고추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매운 고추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안 매운 거, 매운 거.
저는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그럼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그건 생각도 못했는데, 오, 오, 송피디님.
오, 제 아이디어가 들어가나요? 만약에 성공하면 지분 있나요?
오, <laughs> 맛있게.
<laughs> 예, 예.
네, 한 통 담아주는 걸로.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자.
시원하면서 또 이렇게 톡 쏘는 맛도 있고,
오, good idea. 그럼 오늘 한번 해보는 걸로. 같이 해보는 걸로.
아사기 고추는 바로 해서 먹어도 맛있지만, 또 홍고추는 뭐 바로 먹기 힘들면 좀 익혀서 숙성시켜 먹어도 될 것 같고.
네. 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이 홍고추가 이게 풋고추로 먹기에는 얘는 진짜 매워요. 매운데 익으면 달콤하면서 맵거든요. 그래서 고춧가루, 좋은 고춧가루로 하면 음식이 달잖아요. 그래서 이 고추로 해서 약간 숙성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정말요?
네, 한번 해볼게요.
와, <laughs> 제 아이디어가 이렇게 또 쓰이다니.
오, 이거 그 생각 못했는데 좋은 생각 같아요.
아시겠지만 저는 뭐 요린이 축에도 못 끼잖아요.
<laughs> 먹을 줄 알죠?
요린이의, 아, 그렇죠.
먹을 줄. <laughs> 아, 원래 그런 데서 아이디어 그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먹는 데는 선수죠. 요린이의 아이디어가,
고마워요. 한번 해볼게요.
이야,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정말 예쁜 고추 소박이 나올 것 같으네요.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가봅시다. 그러면은 재료 소개하면은요, 청고추, 홍고추, 이거는 무가 좀 많이 들어가요. 무를 채 썰어서 많이 들어갈 거고, 그래서 무는 지금 현재 밭에 없어서 마트에서 하나 구입해 왔고요. 그리고 배가 들어가고요. 자색 양파가 고명으로 들어가고, 양파, 흰 양파는 갈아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파가 조금 들어갑니다. 고추를 이렇게 손질을 해놨는데요. 손질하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꼭지를 이렇게 예쁘게 따주세요. 깔끔하게 꼭지를 이렇게 따주고 이제 이렇게 칼집을 내줄 건데요. 뒤에는 칼집이 안 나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 그런데 이 씨는 그대로 있게 할 거예요. 이 씨를 다 제거해버리면 맛이 조금 떨어져요. 이 속에 씨가 있는 게 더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고명이 이렇게 들어가면 씨가 그렇게 지저분한 게 느껴지지 않고 씨의 맛을 충분히 느끼기 위해서 이대로 씨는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다시 한 번만 칼집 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위에만 살짝 이렇게 해서 벌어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빨간 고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빨간 고추로 씨는 그대로 가져갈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금물에 살짝만 절여줄 거예요. 오래 절이면 안 되고요. 한 10분 정도만 살짝만 소금기만 살짝 배게 할 거예요. 너무 오래 절이면 수분이 많이 빠져서 약간 나중에 익었을 때 질긴 맛이 있거든요. 한 10분만 이렇게 담궈주겠습니다.
이제 양념을 해볼게요. 이것은 청양고추 한 개, 한 개를 배 한 개와 양파 한 개와 찹쌀풀을 써서 다시 육수 한 컵과 같이 갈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천일염이 2스푼이 들어가요. 녹여주겠습니다. 설탕은 따로 들어가지 않고 배로 단맛을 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매실도 들어갈 거니까 매실이 반 컵이 들어가고요. 액젓 반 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추 속으로 아까 곱게 채 썰어 놓은 무가 반 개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멋지게 색을 내줄 홍고추, 그리고 아삭한 식감을 위해서 자색 양파, 그리고 쪽파가 이러면 이제 무에서 즙이 나와서 아주 시원한 맛을 내줄 거예요. 한 입 깨물 때마다 속이랑 같이 이렇게 먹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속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홍고추, 생각지도 못한 홍고추도 같이 오늘 해볼 건데요. 홍고추는 약간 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잘 익었으니까 여기서 또 단맛이 날 건데요. 이거는 홍고추 단 거는, 홍고추 다 익은 거는 우리 팜대장이 정말 좋아하는 재료라 마침 잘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익혀서 홍고추 이제 속은 다 넣었는데요. 이제 육수를 여기 잠기게 이제 부어줄 거예요. 그래서 다시마 육수 2컵과 물을 3컵 정도 넣어서, 아까 이 속이 고추 속이 약간 간간한 상태였기 때문에 육수를 이렇게 싱싱하게 해주고 소금은 이제 넣지 않겠습니다. 육수를 잘 섞어서 여기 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잠기게. 제가 오늘 담은 이 소박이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소박이는 지금 먹어도 아무 풋내가 난다거나 그렇지 않고 지금 먹어도 맛있어요. 그렇지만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하루 정도 냉장고에 숙성시켜서 시원하게 드시면 더 아삭거리면 맛있거든요.
이렇게 고추 소박이 담아보았는데요. 고추 소박이 조금 생소하셨죠? 오똑팜에는 이렇게 안 매운 고추가 많아서 한번 시도해 보았는데요. 이 여름에 찹쌀풀도 들어갔고 또 청양고추도 하나 갈아 넣으니까 국물이 아주 칼칼하고 좋아요. 익으면 냉장고에서 숙성되면 이제 더 시원한 맛이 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롱그린고추, 안 매운 고추는 오똑팜에 많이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문의해 주시고요. 우리 농장은 오직 똑똑하게 농사지어 사는 오똑팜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